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유월 구일 수요일 메드팩토입니다. 최근에 메드팩토의 주가는 연일 곤두박질을 쳐서 오늘은 기술적으로도 대단히 낮은 과매도 영역에 들어갔습니다. 에이에스씨오 아스코에서의 호평이 이어져 있지만 빛 좋은 개살구마냥 주가는 하염없이 바닥을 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집중을 하고 과매도 영역이고, 어, 주가가 밀리다 보니까 수급적으로 꼬임의 현상으로 투매에 투매를 이어졌고 그 역시 그 중에 하나도 공매도 역할도 한 몫을 했다. 아, 그럼에도, 어, 칠만 원 이하에서는, 음, refixing 가격의 최저가를 형성하고 메드팩토 역시 아스코에서의 호평, 증권사의 호평, 압도적인 데이터로 인해서 호평을 받았지만 주가는 투매 양상으로 이렇게 치달으면서 가격 바닥이 형성이 됐습니다. 아, 따라서 모멘텀 지표로서 저는 보조 지표를 활용해서 기업에 큰 문제는 없었고, 어, 따라서 일부 공매도는 있지만 과매도 영역이고 칠만 원대 이하에서, 어, 현재로서는 역배열의 상황이 있지만 저는, 어, 그러한 기존의 매매 전략을 믿고 오늘 큰 몫의 투-, 음, 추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어, 십이만 원대를 대비해서는 거의 오십 퍼센트, 사십육, 칠, 팔 퍼센트 가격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이 전저점도 무너진 상황 현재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들여다봤는데 외국인이 그동안 출국 매도하다가 가격 바닥 투매에 나오는 물량을 받아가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에이에스씨오에서의 메드팩토 임상 결과에 대한 기업적인 내용을 잠시 잠깐 살펴보게 되면 글로벌 빅파마의 비교 우위 혁신 신약의 기대감을 높여줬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 발표한 엠에스에스형 대장암, 대장암 대상 병용요법 데이터 비교를 하게 되면 어, 에이에스씨오 이천이십일 발표 포스터 기준 삼 차 치료 목적 대상 병용 임상 메드팩토 백토서팁과 엠에스디의 키트루다가 일 비 이 에이 임상 단계에서, 어, 객관적인 반응률이 십육 퍼센트 압도적인 데이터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전체 생존기간 중앙값이 십오 점 팔 개월, 십일 점 구 개월, 오 점 칠 개월, 스티바가와 옵디보의 병용 투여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치, 로슈에 비할 바는 로슈는 비할 바조차도 객관적 반응률이 영 퍼센트였다라는 것이죠.
메드팩토가 대장암 치료제 개발 경쟁에서 임상시험 데이터로 글로벌 제약사보다 비교 우위를 선점을 했다. 로슈, 바이엘 등 글로벌 빅파마보다 뛰어난 연구 성과를 확보하며 혁신 신약 개발에 한 발 다가섰다는 평가이다. 오늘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미국 임상종양학회 연례회의에서 발표된 현미부 수치 안정형 엠에스에스형 대장암 임상시험 데이터상 메드팩토의 객관적 반응률 십육 퍼센트, 그 다음에 엠오에스는 십오 점 팔 개월로 압도적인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 메드팩토는 기존 요법으로 치료가 불가능한 엠에스에스형 환자군을 대상으로 백토서팁과 면역항암제 키트루다를 병용 투여하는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고, 참여 환자 중 육십사 퍼센트 이상이 세 차례 이상 치료에 필요, 어, 실패한 말기암 환자인데도 고무적인 결과를 도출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아, 바이엘은 스티바가와 옵디보 병용요법 임상을 진행한 결과 이러한 수치 데이터는 이 테이블에 있기 때문에 패싱하겠습니다. 메드팩토의 연구 결과는 표준요법 대비 생존기간을 두 배 이상 늘리는 등 대장암 정복을 위한 혁신치료제로 기대감을 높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메드팩토는 키트루다의 투약 효과가 전혀 없는 엠에스에스형 환자군에서 백토서팁 병용요법으로 유의미한 개선 효과를 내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각에선 메드팩토의 병용요법이 상용화될 경우 엠에스에스형 대장암 치료 분야에서 시장 주도권을 쥘 수 있을 것이란 분석도 나왔습니다. 증권가의 호평도 이어졌습니다. 박병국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올해 에이에스씨유에서 공개된 엠에스에스형 대장암 임상 데이터를 보면 엠에스디의 병용요법 오알알이 이십이 퍼센트로 유일하게 메드팩토보다 높았다며 다만 엠에스디는 안전성 데이터에서 메드팩토보다 부정적으로 나타났다라고 분석했습니다. 메드팩토의 병용요법 임상 데이터에서 보여준 전체 생존기간 수치는 압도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어, 이번에는 시-, 이동건 신한금융투자연구원은 메드팩토가 엠에스에스형 대장암 임상에서 경쟁 파이프라인 대비 우월한 데이터를 발표하며 백토서팁의 가치는 더욱 부각될 전망이라며 다수의 적응증으로 확장 가능한 백토서팁의 연이은 우수한 임상 데이터 발표로 기술 이전 기대감이 더 부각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아, 김태희 미래에셋증권연구원은 메드팩토의 임상 데이터는 평균 세 번 이상 사전 치료를 받은 환자 대상이라는 점에서 향후 반응률과 생존기간 등 주요 지표가 개선될 것으로 전망된다며 대장암의 다른 적응증에 대한 백토서팁의 결과도 좋기 때문에 후속 파이프라인도 기대된다고 이렇게 평가를 내렸습니다. 어, 메드팩토의 병용요법이 엠에스에스형 대장암 치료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대하는, 음, 증권사 리포터들이 많이 나왔는데 주가는 개살구 마냥 바닥권을 이렇게 뚫고 내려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늘도 육 퍼센트까지 지켜보다가, 음, 계속해서 분봉을 보고서 어느 정도의, 에, 일봉상에서 대, 음, 일봉상에서 이렇게 과매도 영역이고, 어, 분봉상에서도 역시 이와 같은 모습, 어느 정도 횡보하는 모습, 어, 지금도 역시 떨어지고 있지만 칠만 원 아래라고 한다라면, 에, 좋은 가격자리에서 잡고, 어, 주가가 더 밀리게 되면 보지 않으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는데 보아야 음, 마음만 아플 뿐이고요. 어쨌든 칠만 원 아래에서 오늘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이 자리에서 육만 삼천 원 정도에서는 가격 메리트가 있는 걸로 봐서 상당히 괜찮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육만 사천, 육만 삼천 원대 정도면 충분히 담아놓고 기다릴 만하다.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현재에서 손절한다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것이고요. 어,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렇다라고 해서 다른 좋은 종목을 찾아서 가자마자 주가가 상승한다는 법도 없고, 어, 그러니 인내심을 가지고 조금 더, 어, 버텨보는 형식, 이제 기대감으로, 어, 이래, 어, 기대감으로 에이에스씨오에서의 기대감마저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어느 정도 막을 내리고 이제 던질 사람은 던지고 해서 시장은 조금 더 메드팩토에서 안정한 모습을 나오지 않을까. 어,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고점 대비라든지, 음, 이런 데이터들을 비교를 하게 되면 기업적인 문제는 하등의 하자가 없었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프로그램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 어, 프로그램에서 메드팩토는 오만 칠천 주의 수급이 들어왔고요. 어, 전체적인 수급 상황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 어, 외국인들이 오만 육천 주 간만에 이렇게 들어온 모습, 어, 연기금은 연일, 어, 매도세, 에, 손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틀 동안 투신에서도 손절하고, 어, 기관 투자가들은 지속적으로, 어, 칠만 팔, 구천에서부터 손절을 채-, 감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외국인은 오만 육천 주를 사들였고요.
음, 이제 어느 정도 가격 조정보단 기간 조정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기에서 더욱더 밀리게 되면 좀 더 더 관망을 할 것이고, 일단 어느 정도, 어, 매집을 매수를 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상황 같고요. 어, 고점 대비 기업적인 생각으로 하게 되면 이곳에서는 어느 정도 잡아놓고 더 주가가 밀린다 손치더라도, 어, 기다리면서 평단가를 낮춰서 이 물량은 어느 정도를 상승하게 되면 팔만 원이라든지 어, 그리고 육십일 선이라든지 요 부분에서 익절하는 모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틀에 한 번, 저 빠르게 되면 하루에 한 번도 메드팩토를 지속적으로 영상을 보면서 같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저도 그와 같이 행동할 것이고요. 어, 음. 고점 대비해서 연일 올해 들어서 현재 유월 구일, 어, 오 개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렇게 반등을 하는 것 같다가 다시 한번 가장 이번에 학회를 기대했던 부분들이 많죠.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어, 되레에 이 기대했던 것이 오히려 배반을 때리듯이 이렇게 전저점까지도 깨는 이런 양상을 보였습니다. 어, 슬픈 일이죠. 음, 오늘 또 공매도는 이제 최근에 공매도는 칠천 주, 이만 천 주 두 자릿수의 공매도를 하다가 어제와 오늘은 칠천 주, 그리고 오늘은 오천사백 주를 공매도를 친 모습입니다. 어, 외국인들은 현재 오 점 구사 퍼센트 백이십만 주를 메드팩토를 보유하고 있고, 음, 공매도 수량만 어느 정도 차익을 받고요. 어, 여기에서 외국인 보유 물량은 역시 우리와 같이 손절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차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게 되면 현재 칠십만 주의 대차 잔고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습니다. 어, 음, 대략 육십사만 주, 어, 지속적으로 대차 잔고는 늘어나고 있는 형국입니다. 오늘 또 이만 사천삼백 주가 증가를 했고요. 어, 어, 기술적으로도 너무 주가가 밀려서 어느 정도 이평선들이 모아지는 모습을 봐야 되는데 큰 의미가 없네요. 현재로서는 고점 대비의 저점의 형태로 이렇게 매수하는 흔적을 보이고 있고요. 어, 이제는 여기 분봉이라든지 십 분봉, 삼십 분봉, 육십 분봉에서 어느 정도 우하향되는 모습들이 이렇게 기간 조정으로 모아지는 차트들이 모아지는 응집 구간, 거래량이 줄면서 그러한 곳을 최적의 저점 매수 구간으로 잡아보면 좋겠습니다. 이 시기가 다음 주 정도는 보여지지 않을까 기대해 보면서 어, 준비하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현재로서는 너무나가 우하향으로 기울기의 각도도 대단히 팔십 도, 칠십 도 이상의 기울기 각도로 투매의 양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냉정함, 이성을 찾으셔서 음, 기간 조정을 할 적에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오늘 메드팩토는 오십일만 주를 형성을 하면서 어, 저점에 대량 거래가 나온 거죠. 롤링할 할 수도 있었고요. 어쨌든 어, 조만간에는 거래량이 확연하게 줄어들면서 음, 기간 조정을 거쳐 어떤 모습이냐면 마치 이런 모습입니다. 이와 같은 바닥권에서 횡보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 저점마다 어느 정도 수량을 해서 이 정도라든지 이 선 정도에서 팔 수 있는 그러한 메드팩토의 모습을 꼭 관찰을 하시고 영상에서 함께 생각해 보도록, 가급적이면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일단 물린 것은 손절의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현재에서 좀 기다리셨다가 저점에 어느 정도 추가 매수해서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없으시다면 기다리는 수밖에는 별 도리가 없습니다. 아, 이곳에서 떠나서 다른 곳에 간다 손치더라도 그렇게 수익을 낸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기다리는 수밖에 더 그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또 애 많이 쓰셨고 내일장 다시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